같은 시각끼리 선 잇기 첫 번째 시간. 우리 친구들 두 개의 시계 모양이 서로 달라요. 하지만 같은 시각을 나타내고 있죠? 시계를 보고 시각 읽는 방법 연습 많이 했잖아요. 한번 몇 시인지 살펴볼까요? 먼저 바늘이 있는 시계를 보도록 하지요. 아, 긴 바늘이 십일을 짠 가리키고 있을 때 몇 시라고 읽기로 했잖아요. 짧은 바늘이 칠을 가리키고 있는데요. 일곱 시가 되겠죠. 디지털 시계 보겠습니다. 자, 이때 오, 맞아요. 영, 영. 오른쪽에 이렇게 영, 영의 수가 있다면 몇 시라고 읽기로 했잖아요. 왼쪽이 칠입니다. 어, 그렇다면 일곱 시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? 어? 너도 일곱 시, 나도 일곱 시. 둘 다 똑같은 시각을 나타내고 있네요. 자, 여러분들도 이렇게 두 개의 시계를 보고서 같은 시각끼리 찾아줄 수 있겠죠? 연습 많이 많이 해주세요.